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수J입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서 넨도로이드 하나를 개봉해볼까 합니다. 사실 촬영 날짜는 똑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누구를 개봉을 해볼 것이냐? 바로 짠짜자잔, 가정교사 히트맨 리본의 히바리 쿄야를 개봉해보려고 합니다. 또 가히리가 아주 굉장한 덕질 만화였잖아요. 저는 보통 되게 강한 캐릭터를 좋아하기 때문에 정신적으로든 신체적으로든 저의 최애는 바로 이 히바리 쿄야입니다. 근데 뭔가 항상 보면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은 다 보라색 계열인 것 같아. 이렇게 딱 봤을 때는 확실히 저번에 리나 인버스보다는 파츠가 적습니다. 짜잔! 히바리 쿄야. 가히리 내에서 아주 강한 캐릭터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선도부 같은 그런 역할을 학교에서 맡고 있고, 근데 항상 본인은 교복을 제대로 입지 않아. 항상 이렇게 걸치고 다녀. 근데 약간 저는 이런 어깨만 딱 걸치는 그런 것에 대한 약간 로망? 그런 게 있어요. 왠지 멋있어 보이는 그런. 제대로 수트 이렇게 딱 입고 막 안에 베스트 이런 것까지 다 딱 입고 위에 이렇게 코트 같은 거 딱 걸치고 뭔가 그런 거에 대한 로망이 있어. 아무튼 그래서 파츠를 자세히 하나하나 살펴보면 일단 얼굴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보통 때 무표정인 얼굴이랑 비웃고 있는 듯한 얼굴이랑 하품하는 모습. 그리고 확실히 남자 캐릭터들은 살짝 얼굴이 밋밋한 게 볼터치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질 않기 때문에 살짝 밋밋한 감은 있어. 그리고 옷차림 같은 경우는 보면 겉에 걸치고 있는 이 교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고정이 되는 게 아니라 어깨에 이렇게 딱 맞춰서 걸쳐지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벌리면은 약간 좀 더 휘날리는 듯한 그런 느낌도 줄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안에는 와이셔츠를 입고 있고, 와이셔츠의 디테일은 그냥 보통 정도. 그리고 교복 바지 입고 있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서 있는 거랑 꺾여 있는 다리 하나랑 그리고 앉을 수 있는 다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이랑 손 파츠를 보면 손은 손바닥을 펴고 있는 게 하나가 있고, 그리고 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관절이 꺾여 있는 게 있는데, 이것은 이제 바로 히바리의 상징인 통파. 진짜 이런 무기 난생 처음 들어봤어. 가히리 보면서. 이렇게 통파를 끼워서 가차없이 때려버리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아주 아주 귀여운 파츠가 있죠. 새. 히바리가 좋아하는 귀여운 새. 여기 이렇게 밑에 필름 같은 게 있는데 어딘가 꽂아서 이렇게 고정하라는 뜻인 것 같은데 머리에 보니까 이게 틈새가 있네요. 아하, 귀여워. 저번 주에 비해서 파츠 소개해드릴 거는 많이 없긴 하네요. 히바리의 경우는 당연 통파를 들고 있는 모습이지. 그치만 얼굴 표정은 비웃고 있는 걸로 바꾸겠어.
새도 얹어놓을 거야. 귀엽게. 좋군. 이렇게 하고 다 고정을 해야지. 한번 1000번째 기념 요 받침대를 써볼까요? 짜잔! 예쁘구만. 좋아, 좋아. 히바리는 이렇게 두겠어. 자, 그래서 오늘 저번 주에 이어서 제가 산 넨도로이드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뭐 아마 여성분들 중에서는 가히리 팬 굉장히 많을 텐데 넨도로이드도 아주 귀엽게 잘 나왔네요. 가히리로 되게 여러 가지 나와 있거든요. 츠나요시랑 잔자스도 있었고, 그 잔자스 부하 중에서 머리 긴 애 고쿠데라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좀 여러 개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히바리가 제일 귀여웠어. 물론 내 최애인 것도 있는데 뭔가 이런 새라던가 통파라던가 이런 파츠 같은 게 이게 제일 귀여웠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 모두 안녕. 화이팅!